우울함, 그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우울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감정을 진단하는 이들을 많이 보았을 것이다. 어느 순간부터는 시작점을 잊은 채 우울감이라는 감정에 잠식되는 경우가 많다. 그 감정은 오랜 시간 켜켜이 쌓여온 것이기에 콕 집어 무엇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어렵다. 그저 주변의 상황들이, 그동안의 기억들이 그러한 감정으로 남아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비단 특정한 누군가만 그런 것이 아니다. 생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문득 문득 외롭고 세상에 홀로 남겨진 기분이 들어 가벼운 우울감에 빠지기도 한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것이 절대 나의 잘못이 아니라는 점이다. 그것은 누구나 한 번은 드는 생각이다. 누구의 잘못이어서가 아니라 단지 그 생각에 매몰되어 있느냐 아니냐의 차이일 뿐이다. 이제 그것을 내려놓기 위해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나의 감정을 붙잡고 있을 것인가 놓을 것인가 이제 그 선택만을 하면 된다. 당신은 반드시 잘 살아야 한다. 여 보란 듯이. 가끔 안타까운 상황들을 볼 때가 있다. 과거의 상처나 잊고 싶은 기억으로 인해 자신의 삶이 가치를 잃었다고 생각하는 경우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다. 그것이 말에 의한 기억이든 육체적, 성적 트라우마든 왕따나 학교 폭력이든 불우한 가정 환경 때문이든 결코 그것이 당신의 삶의 가치를 좌지우지 못한다. 그렇다고 그 감정을 흘려보내기 위해 억지로 용서를 하거나 그것에 얽매여 계속 상대방을 원망하며 살 수도 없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어쩌면 이것들이 아니다. 그보다 더 먼저 해야 할 일은, 가장 먼저 선택해야 할 일은 지금 오늘 하루를, 이 순간을 내가 더 잘 살아가는 것이다. 무슨 말이냐고? 반대로 생각해보자.
내가 여전히 예전의 일들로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삶을 내려놓고 싶은 마음에 불안정한 마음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나의 원망의 대상이 되어버린 그 상대방이 눈 하나 깜짝할까? 내 고통이 그에게 전해질까? 내가 괴로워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진심으로 죄책감을 안을까? 아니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들에게 내 아픔이 전해지지 않는다. 아랑곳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보다 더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보란 듯이 잘 살아가는 것이다. 좌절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밥도 더 잘 챙겨 먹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영화도 보고 웃고 쇼핑도 하고 여행도 하고 소중한 추억들도 만들고 내가 나로서 아주 당당하게 떳떳하게 살아가야 한다. 내 삶의 가치는 결코 타인에 의해, 타인과의 관계에 의해, 타인이 만들어 놓은 상황에 의해 매겨지는 것이 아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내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질 뿐이다.